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사람이 먼저다. 송정민과 중고차 피플입니다.
이민재 중고차 피플입니다.
네.
네.
아, 안녕하세요. 일단 저희가 오늘 이제 처음으로 영상을 찍게 되는데요.
네.
일단 시청자 여러분, 예, 반갑습니다.
첫 차량이죠. 네.
일단 저희가 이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된 이유는 이제 차량을 어, 어느 정도 이제 소개를 해드리면서 고- 이제 시청자 여러분들과 살짝 이제 소통을 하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고요.
네.
아, 첫 촬영에서 좀 많이 떨린데 좀 좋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이미지 피플 한마디 좀 해주시죠.
네. 저는 물론 저희가 영상을 찍게 된 이유는 이런 좋은 차량도 있다는 걸 알려드리기 위해 그 공유하고 싶어서 찍게 됐기도 하지만, 일단 저라는 딜러를 알려주기 싶어서, 이제 고객님들께 저라는 딜러도 있다는 걸 알려드리기 싶어서 이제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음, 아, 음, 어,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네.
일단 오늘 저희가 이게 뒤에 살짝 보시면은 제가 이제 제가 준비한 차, 오늘 제가 준비했어요.
네.
예.
아, 네.
대우의 토스카 차량을 준비했는데 혹시 이 차량에 대해서 혹시 잘 아시나요?
네. 토스카. 토스카, 뭐 길거리에 지나다닌 것만 봤는데, 그렇게 저는 뭐 잘 모르겠어요.
어, 이게 은근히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제 옛날에 공오 년도부터 십 년도까지 좀 한 시대를 같이 이어나갔던 차가 이제 소나타와 로체,
<laughs> 네. 소나, 소나타와 로체.
예, 그 차와 함께 이제 한 시대를 나아갔던 차량이 이제 토스카예요.
음, 네.
소나타랑 로체는 아실 거 아니에요?
소나타 로체는 아는데, 그때 당시에 저는 이제 경차를 많이 봤었어가지고, 예.
아, 그때 경차를, 어, 그때 당시에 몇 살이었죠, 그때?
네.
<laughs> 아, 예, 알겠습니다.
<laughs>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학생이었던 것 같은데. <laughs> 일단 이 토스카 차량을 이제 모르시는 분들이 많겠지만 이 말리부 차량, 쉐보레의 말리부 차량은 아시죠?
<laughs>
예, 그 말리부 차량의 조상, 예, 그런 차라고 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말리부 차량 당연히 알고 있죠. 조상. 어, 말리부의 조상님이 지금 이 뒤에 있는 이 차량이라는 거죠?
토스카. 그렇죠, 그렇죠. 어, 이해력이 되게 빠르시네요.
아, 그럼요. 제가 말은, 말귀는 좀 잘하습니다.
어, 어, 좋습니다. 일단 지금 뒤에 있는 차량, 토스카 차량을 어느 정도 이제 소개를 해드릴 건데, 간략하게 이제 브리핑을 살짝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서류를 준비했어요. 자, 브리핑. 일단 토스카 씨디엑스 고급형 모델이고요.
네, 고급형.
예, 최초 등록일 이천육 년 오월 십이일.
이천육 년 오월 십이일.
몇 년 됐죠?
아마 지금 십이 년 정도 좀 넘었네요.
예, 십이 년하고 반년 정도 이제 돼가는 차량이고요.
네. 네.
이제 키로수가 어, 십만 천구백오십칠 킬로미터.
십만 천.
예, 십만 천구백오십칠 킬로미터.
십만, 십이 년이 됐는데도 십만이면은 거의 일 년에 그럼 거의 일 킬로미터도 안 튀어, 일, 일 킬로미터, <laughs> 일, 일만 킬로.
예. 일 킬로미터요? 일 킬로미터? <laughs> 몇 킬로죠? 예.
예, 일만 킬로도 안 뛴 건데, 와,
예, 일만 킬로미터. 그쵸. 상당히 짧은 키로수를 지금 보유하고 있는데요. 이천 씨씨의 이제 차량이고, 육 기통 차량, 휘발유 차량입니다.
와, 육 기통.
예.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이 차량을 이제 보러 가시기 전에 구독과 푸시, 푸시!
네. 가시기 전에! 좋아요.
사진을 이렇게 싹 보셨는데요.
네.
어떠신가요? 사진으로 봤을 때.
어, 일단 사진으로 봤을 때랑 지금 이게 앞에 조금만 딱 봤을 때 이 진주펄이 어, 좀 눈에 띄는데, 저는 진주펄을 원래 되게 좀 안 좋아했었거든요.
네. 음. 음. 아, 그러세요?
흰색을 좀 선호했었지.
아,
근데 지금 보니까 이제 펄도 들어간 거 보니까 좀 세련미도 있고, 오, 네, 저는 흰색을 좀 선호했던 편이라
진주펄 안 좋아하셨구나. 아버지가 차 무슨 색깔 타, 타고 다니시죠?
진주입니다.
그쵸?
<laughs> 저희 아버지랑 저랑 취향이 다르니까.
<laughs> 예. 아, 그죠. 아, 취향 존중해 주겠습니다.
네. 네.
일단 저희가, 제, 이제 오늘 제가, 송피플린 제가 준비한 이 차의 금액은 이백이십만 원이에요.
네.
예.
이백이십만 원.
이렇게 연식도 좀 되긴 했지만 키로수가 상당히 짧은데도 이백이십만 원인데 살짝 아쉬운 점이 있다면 이게 유사고로 찍히는, 성능기록부상 유사고로 찍히는 차량인데 뭐 심한 거는 아니고 단순 외판 교환이 지금 세 개가 들어가 있어요.
그쵸. 아,
어디냐면 이제 양쪽 휀다와 후드, 예, 양쪽 휀다와 후드가 지금 교환이 들어가 있는데 이제 흔히 말하는 앞산박이라고 하는 그런 사고입니다.
이쪽 양쪽 펜다랑, 음. 근데 십이 년 정도에 이 정도 사고면은, 어, 진짜 잘 탔어요.
그쵸?
예?
정말 잘 탔죠.
왜?
일단 그러면은 한번 이제 이 차량에 대해서 낱낱이 한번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파헤쳐 보도록 하시죠.
예, 일단 여기 앞에 전면부에 이제 요 크롬이 들어가 있는 게 저는 상당히 좀 마음에 드는데요.
어, 가로 그릴이 좀 이쁘네요.
음. 라이트 혹시 그쪽은 어떠신가요?
라이트요? 뭐 그쪽, 그쪽, 이쪽이랑 아까 똑같은데,
예, 어떠세요?
라이트는 어, 좀 깔끔하네요. 지금 뭐 장기스나 장기스나 뭐 아무것도 없고, 예.
보면은 장기스 없나요? 음, 아, 근데 이쪽은 살짝 아쉽게도 장기스가 살짝은 있지만 보시면 살짝,
가른지는 그렇게 오래되진 않았던 것 같아요.
네, 관리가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네. 네. 옆쪽으로 한번 보시죠.
일단 타이어를 보시면은 오, 한 육십 퍼센트 정도? 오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차량이고, 트레이드 마크 그 정도 남아있고, 아쉽게, 예, 트레이드, 어, 트레, 트레이드 마크입니다.
음, 트레이드 마크요? <laughs> 트레이드 마크 뭐 어떤 거 말씀을?
트레, 일단 휠!
<laughs> 아, 휠은, 네, 아무래도 십이 년 정도 됐다 보니까 이제 휠 자체는 좀 관리가 안 됐네요, 지금 좀.
휠은 정말 아쉬워요. 많이 아쉬워요.
네.
좀 기스가 조금 많은 상태이고요.
네. 그리고 이, 이쪽에 사고했었죠?
보시면은, 예, 그쵸.
이쪽.
이쪽 휀다.
네.
이쪽 휀다가 지금 교환이 들어가 있는 상태고,
아, 여기, 여기도 문콕 살짝 있네요, 여기. 이 부분.
이제 생, 이제 중고차 특성상, 이제 살짝의 부분 판금 도장은 있을 수 있다는 거.
네.
그리고 보시면 여기 사이드 리피터가 들어가 있어요.
와, 이 정도 연식에.
그 옛날 차인데, 예. 원래 보통은 다 막 요런 데에 들어가 있잖아요.
차, 이, 이거 있는 거는 되게 잘 해놨네요, 이게.
그쵸. 이게 중형차 이제 세단이니까.
예, 밤에도, 예, 저녁에도 이제 필요하긴 한데, 뭐, 근데 외판 쪽에 이런 게 뭐가 이렇게 자꾸 묻어 있어요.
그쵸. 혹시, 예. 어, 어떤 게 묻어있죠? 아, 왁스입니다, 왁스.
이거 뭔가요, 이거? 왁스요?
예, 왁스.
이거, 이거 어떻게 좀 닦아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거?
어, 제가 닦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 근데 디자인 자체는, 어, 이 정도 연식이면은 되게 괜찮아요.
예, 근데 살짝의 이제 생활기스는 좀 군데군데 있긴 있어요.
예. 예.
하지만 이제 제가 준비한 이 차량의 금액에 비하면은 상당히 관리도 잘 돼 있고, 이 정도면 되게 깨끗한 차량이 아닌가.
그건 전반적으로, 전체적으로 봤을 때. <laughs> 저쪽은 망했을 수도 있잖아요, 지금.
아, 그렇죠. 아, 그렇습니다.
<laughs>
일단 뒤에는 어, 좀 많이 안 남았네요. 한 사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 네.
뒤에는 사십 퍼센트 정도. 아, 근데, 이 앞에서도 봤지만 이 휠이 되게 아쉬워요, 휠이.
음,
예, 휠은 조금 까진 데가 많은데, 아, 이게 휠은 되게 많이 아쉽네요, 이 차량.
저 휠, 저도 좀 마찬가지로 휠 같은 경우에는 기스가 좀 많이 있는 편이라서 좀 많이 아쉽긴 합니다.
예. 어떻게 보면 송피플 신발이 더 깨끗해요. 저 반짝반짝거리는 거 봐요.
새 신발이에요.
<laughs> 아, 새 신발이에요?
네, 새 신발입니다.
<laughs> 어우, 새 신발 신고 오셨네.
<laughs> 그리고 보시면은 이제 후면을 보면은 저는 이 리어 콤비 램프가 너무 전 개인적으로 마음에 들어요.
네. 어우, 전문 용어 쓰시네요.
리어 콤비 램프가 너무 마음에 들고, 그리고 요 가로형으로 되어 있는 이 크롬이 전 상당히 마음에 들어요.
<laughs> 공부 많이 하셨나봐요.
이게 에스엠에도 이렇게 좀 많이 들어가요.
음,
에스엠 세븐이나 이게 한 시대 같이 이제 갔던 이제 에스엠 세븐도 이러거든요.
요즘 이 크롬, 가로 크롬, 크롬으로 이제, 크림이래, 크림.
크림이요? 배고프신가요?
<laughs> 살짝 배고픕니다. 이 가로 크롬으로 되는 게 요즘 되게 유행이 되고 있죠.
그렇죠. 유행이죠.
좀 뭐 벤스?
음.
벤츠에 이렇게 가로로.
아, 그래요? 가로, 아, 벤츠도 이렇게 들어가나요?
예. 그래요. 벤츠도 이렇게 가로로 이렇게 다 돼 있는데.
아, 벤츠 차주라서 잘하네요.
아. <laughs> 아니, 벤츠 오너입니다.
벤츠 오너죠, 오너. 네, 벤츠 오너.
그리고 보시면은
이제 조수석 쪽 라인을 보면은 좀, 어, 여기 살짝 좀, 어, 예, 아, 조금 아쉽긴 해요.
어, 좀 아쉽나 봐요. <laughs> 보시면서도. <laughs> 자, 자기 차 소개하시, 소개하시면서도 살짝 아쉬운 분이 남는가 봐요.
어, 어, 예, 많이 나와요. 톤 좀, 좀 높여주시고요.
음, 약간,
어, 기, 어, 여긴 또 심하네.
어, 이게, 아우, 휠이, 이게 내 작다.
아쉽다. 네.
뭐, 어떻게 운전을, 아니, 분명 십이 년 됐고 적게 탔는데,
세월의 흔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아, 나는 오래 타도 휠은 안 긁을 것 같은데.
아, 그러신가요?
네.
운전을 상당히 잘하시나봐요, 우리 이피플님.
안전운전합니다, 전.
아, 안전운전. 여기 부분 도장이 들어간 부분이 이제 살짝살짝 보이시는데,
예, 자, 한번 찍어주시죠. 음, 조금, 마감 처리를 조금 더 잘해줬으면 좋았을 텐데, 저 이쪽도 살짝 긁혀 있고요.
어, 그렇네요.
예, 예.
그리고 위에 보시면은 샤크 안테나가 이제 탑재가 되어 있어요.
어, 샤크?
네, 샤크 안테나.
샤크가 뭐죠?
상어입니다.
아, <laughs> 영어 좀 하시는데.
네.
근데, 전반적으로, 물론 흠집이나 이런 거 휠 상태나 좀 그런 부분이 있었지만, 이게 이백이십만 원 정도에 뭐 십이 년 됐고 십만 킬로면은 뭐 정말 괜찮아요.
죄송합니다. 네. 네. 전체적으로 깨끗하고. 제가 오늘 준비한 차 좀 괜찮았나요?
예.
외관은?
외관은 뭐 살짝 조금 아쉬운데, 예.
네. 휠만 아쉬웠고 외관 이 정도면 양호하지 않나 싶, 싶습니다.
그렇죠. 예.
그럼 이제 외관 다 둘러봤으니까 이제 내관으로, 실내로 한번 가보시죠.
네. 가보시죠.
지니. 지니. 네, 이제 실내를 들어왔는데요. 일단 전체적으로 제가 싹 보니까 어, 상당히 깨끗함을 지금 유지 중인 그런 차량입니다. 한번 싹 둘러봐 주시죠.
싹 둘러볼게요.
네. 시트도 되게 깨끗해요. 이쪽도 찍어주시겠어요? 여기? 상당히 깨끗하네요.
<laughs> 요영하네요, 이 차인데.
네. 그리고 보시면은 지금 블랙박스도 지금 투 채널로 지금 들어가 있고요.
네.
네.
채널이랑
룸미러도 어, 엄청 큰 룸미러.
확장을 해놨네요.
예. 그리고 싹 보면 여기 이쪽에 보시면은 전동 사이드 접이식, 접이식으로 들어가 있고 오토 라이트까지
네. 네. 도라이트.
오토로 들어가 있고, 예, 요즘엔 이게 필수인데 이 연식에도 오토 라이트가 들어가 있다는 거.
필수죠, 요즘에는.
그리고 스티어링 휠이랑 이거 보면은 우드 트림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상당히 고급스러움을 이제 뽐내고 있는 그런 디자인입니다.
어, 어, 그리고 지금 보니까 대우마크가 그렇게 촌스럽지는 않네요.
아, 그런가요?
네, 지금 보니까
어, 저는 개인적으로 쉐보레 마크를 더 좋아합니다. 그리고 스티어링 휠 여기 보시면은 이제 오디오를 이제 조작할 수 있는 그런 버튼들로 이러, 이루어져 있고, 아니, 오디오, 이 오디오를 예, 볼륨 조작을 하는 거고요.
어, 블루, 블루투스인가요, 이거? 아, 오디오요? 네.
이제 옥스를 연결하면은 이제 전화를 뭐 받던가 끊던가 그런 것까지 조작할 수 있는 버튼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음,
그리고 내비 같은 경우에는 지금 싸제 지니로 지금 탑재가 되어 있고, 후방 카메라, 어, 감지기와 선명하게 보이는 후방 카메라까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진이로. 어, 화질 좋네요. 네네.
전체적으로 우드 트림이 곳곳에 들어가 있어가지고 상당히 고급스러워요. 이 정도 연식에 이 정도 금액에 이런 고급스러움, 고급스러움을 뽐낼 수 있는.
음,
그리고 도어에 보시면은 지금 열선, 열선을 지금 작동할 수 있는 그런 버튼들로
네. 음, 열선이 여기 있네요, 문 쪽에.
네, 문 쪽에 탑재가 되어 있고, 보면 이제 운전석과 마찬가지로 조수석도 전동 시트로 들어가 있는,
네. 음, 전동식.
예, 작동 잘 되죠?
네네.
예, 그리고 이제 뒷자리 보시면은 아, 뒷자리 살짝 아쉽게도 이렇게 예, 해짐이 좀 있고, 보시면 지금 뒷좌석에도 도어에 열선이 들어가 있는, 전좌석 열선 시트가 들어가 있는 그런 모델입니다.
아, 시트가 좀 해져 있네요. 예. 네. 오.
일단 전체적으로 깔끔하긴 한데 아쉬운 점이 있다면 이제 뒷자리에 시트 상태가 살짝 해졌다는 거.
네, 시트가 많이 좀 해졌고.
네. 그러면 이제 실내는 여기까지. 네, 그럼 이제 차량 시동 걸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피플님 시동 걸게요.
네. 예.
이거를 이백이십만 원에 지금 제가 준비를 했는데 금액 대비 정말 차량 관리 상태가 정말 잘 되어 있는 차량이에요.
네. 와, 진짜 끝내주네요.
어, 이렇게 지금 이백이십만 원에 지금 준비한 <laughs> 이 토스카 차량, 엔진음도 좋고 전체적으로 싹 보니까 어떠세요?
네. 네. 저희는 그러기 전에 저희 먼저 시동을 끄고 올게요.
네. 아, 그럴까요? 자, 이렇게 오늘 제가 송피플인 제가 준비한 이 토스카 차량을 만나봤는데요.
그쵸?
이제 외관이랑 내관, 엔진룸까지 살펴봤는데 이 이백이십만 원, 이 금액에 비해서 정말 지금 십만 킬로지만 이십만 킬로, 삼십만 킬로 관리만 잘하면 이거 그냥 쭉 잘 탈 수 있는 그런 차가 아닌가, 저 그렇게 생각이 드는데요.
네. 아, 저도 진짜 이 이백이십만 원. 키로수가 많겠지, 아니면 뭐 사고가 좀 많겠지, 뭐 흠집 다 뭐 해져 있겠지, 이렇게 생각했는데 딱 둘러보니까 와, 진짜 뭐 크게 하나 이상이 없고, 일단 제일 중요한 엔진에서 저는 진짜 놀랐어요. 이게 진짜 정말 끝났다고 봅니다, 저는.
예, 제가 오늘 준비한 차 끝났죠.
네. 네.
끝났고, 지금 이제 화면에 보이는 이제 그 전화번호로 전화를 주시면 저희 이피플이 친절하게 상담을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네. 네.
많은 전화 부탁드리고요. 그럼 저희는 지금까지 중고차 피플이었습니다.
중고차 피플이었습니다.